더불어민주당이 50억 클럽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 이른바 양특검법 법안을 오는 27일 국회법에 따라 처리에 나설 것을 밝혔습니다. 조용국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19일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의힘이 금주 중으로 법사위 개의를 또다시 거부한다면 민주당은 27일 본회의에서 양 특검법과 민생법안들을 국회법에 따라 처리에 나설 것임을 분명히 밝힌다고 말했습니다. 양 특검법은 이른바 50억 클럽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입니다. 그는 국민의힘은 법사위 개최 제의를 1시간 만에 철회했다. 윤심이 불화했는지 법무부 장관 언질이 있었는지 알 길이 없으나 스스로 말을 뒤집어 법사위 회의를 막아 특검법을 저지하겠다는 속내를 드러냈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실이 말도 못 꺼내게 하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 상정은 물론 국민적 공분에 밀려 상정했으나 뒤늦게 검찰이 나선 50억 클럽 특검법을 막으려는 것 아닌가라면서 국민의힘은 정치공세형 갈짓자 행보를 멈추고 법사위를 열어 50억 클럽 특검을 의결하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도 지체 없이 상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박 원내대표는 내주 한미정상회담에 대해선 무엇보다 이번 순방은 반도체